사실 고프로가 이번에 히어로 텐까지 오면서 모든 면에서 굉장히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받는데 단 하나, 배터리 때문에 그 좋은 장점들이 전부 다 평가 절하를 당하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런데 볼타를 사용함으로써 그 부분들을 모두 다 해결을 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 정말로 본체 자체만 운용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원래도 삼각대 이렇게 핸드 그립 쓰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볼타 어, 굉장히 훌륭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시나스입니다. 오늘은 진짜 물량이 없어서 못 구한다는 고프로 액세서리 하나 들고 왔어요. 시나스 채널 구독해주시고 봐주시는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저는 작년부터 간편히 들고 다니면서 브이로그 찍는 용도로 고프로 텐을 실제로 구매해서 잘 쓰고 있죠. 근데 아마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느끼고 있는 부분일 텐데 고프로 다 좋은데 배터리가 너무 짧아. 발열 때문에 계속 꺼져요. 고프로 진짜 손떨방도 정말 좋고 화질도 이 정도면 만족이고 조그맣고 내구성도 좋아서 액티브한 활동 외에도 일상적인 브이로그 촬영용도 같이 전천후로 쓰기에 너무나도 만족스러운데 배터리가 참 아쉬워서 저 같은 경우에는 구매를 했을 때 받은 정품 배터리 하나 외에도 새로 정품 배터리 하나를 더 구매했고 이걸로도 부족해서 고프로에서 새로 출시한 정품 인듀어 배터리까지 따로 구매를 해서 쓰고 있습니다. 뭐 예전에 미디어 모듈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던 거지만 고프로 배터리 갈아 끼우기 솔직히 정말 불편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고프로에서 그러한 배터리 고민들을 한 번에 확 해결할 수 있다는 그러한 액세서리가 출시를 해서 이렇게 들고 와 봤는데 고프로로부터 영상 가이드라인을 받거나 금전적인 대가를 받고서는 촬영하는 것이 아니라 영상 촬영의 의무도 없고요. 그냥 정말 고프로를 구매해서 실사용하고 있는 입장에서 이번 볼타 제품 한번 써보고 싶다, 체험해보고 싶다 생각이 들어서 한번 체험해보고 괜찮으면 실제 구매까지 해도 되겠다 생각을 해서 고프로 측에 제품 대여만 일주일 정도 부탁을 해서 이렇게 들고 와 봤습니다. 지금 제가 미리 꺼내두긴 했는데 대여 신청을 했을 때 이렇게 생각보다 크게 박스를 보내주셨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크리에이터 에디션이라고 해가지고 뭔가 이런 제품들, 이런 비닐들도 벗고 보면은 GoPro Hero 텐, 여기에는 본체가 들어있겠죠? 그리고 요 가운데 뭐가 많이 들어있던데 얘네들은 지금 보시면 미디어 모듈, 미디어 모듈의 부속품들, 그리고 라이트 모듈까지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다 한 번씩 체험을 해보라 라는 뜻인 것 같아요. 그런데 저 이미 다 있거든요. 다 직접 구매해서 실제로 잘 쓰고 있습니다. 진짜로. 그렇기 때문에 고프로 모듈 관련된 영상들은 이미 많이 촬영을 해뒀으니까 그 영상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의 주인공은 모듈이나 본체가 아니라 제가 가장 궁금했던 볼타입니다. 이렇게 볼타라고 쓰여 있어. 배터리 그립, tripod, 리모트, weather resistant 레지, 레지스탕스. 사실 볼타 배송 받자마자 지금까지 계속 써오고 있었거든요. 나는 솔직하게 오늘 영상에서 볼타는 극찬을 할 수밖에 없어. 이거는 제가 대여를 받았기 때문에 하는 말이 아니라 인터넷에서도 볼타에 대해서는 다들 극찬의 말밖에 없습니다. 볼타는 지금 물량이 없어서 웃돈을 주고 살 정도야. 거의 테슬라야, 테슬라. 고프로 그동안 다 좋은데 배터리 하나가 너무 아쉽다였었잖아요. 그런데 볼타로 인해서 그 아쉬웠던 배터리 하나가 해결이 확 되어버린 거야. 그러면은 이제 완전 무결한 디바이스가 된 거니까 찬양을 할 수밖에 없지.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막대기처럼 생겼는데 여기 밑에를 뿅 하면은 일반적인 삼각대 그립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지금 이 볼타랑 고프로 본체를 체결해 보면 요렇게 브이로그 찍을 때 한 손으로 편하게 그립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할 수가 있고, 지금 상자에 나온 것처럼 무선 연결도 가능하기 때문에 분리를 해서 최대 삼십 미터 바깥에서 리모컨 용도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다리를 펼쳐서 거치가 가능하기도 하고, 이 밑에는 보통 삼각대 나사 규격인 사분의 일 인치 홀도 있기 때문에 다른 tripod와 체결해서 사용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특이하게 본체 자체에 유에스비 타입 C 케이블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살짝 그로테스크한가 라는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볼타 같은 경우에는 디폴트로 고프로 텐 본체와 체결을 해서 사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실제 사용할 때는 그렇게 크게 신경 쓰이지 않았던 것 같아요. 기존의 배터리 커버는 이렇게 막혀서 달랑달랑거리기 때문에 요거는 제거를 해주시고, 볼타 패키지에 동봉된 전용 배터리 커버를 쓰시면은 이렇게 커버가 달랑거리지 않고 완벽하게 딱 체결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호환성은 제가 알아보니까 고프로 나인이랑 텐 모두 사용이 가능하고, 이전 모델들도 유에스비 타입 C 단자만 가지고 있다면 충전은 지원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잠깐만, 혹시 C타입 쓰고 있는 스마트폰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스마트폰인 갤럭시 Z Fold 쓰리 유에스비 타입 C 단자를 쓰고 있죠? 한번 연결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어, 어, 무려 고속 충전? 아, 고속 충전까지 되네, 이게? 고속 충전까지 될 줄은 몰랐네. 아, 좋다. 지금 방금 처음 한 건데 볼타는 고프로 충전용 삼각대로도 쓸 수 있지만 의외로 케이블이 따로 필요 없는 휴대용 보조 배터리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거는 전혀 생각지도 못한 장점이다. 아, 유사시에는 이렇게 휴대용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다. 볼타는 이 속 안에 사천구백 밀리암페어 시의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기존 고프로 텐의 배터리가 천칠백이십 밀리암페어였으니까 대략 고프로 배터리 세 개 정도가 이 안에 들어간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 보통 고프로 쓰시는 분들이 정품 배터리 세네 개씩은 들고 다니시는데 딱 그 정도 용량만큼 볼타가 대체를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게다가 배터리를 따로따로 들고 다닐 때에는 항상 배터리가 방전됐을 때마다 탈착하고 다시 교체를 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 볼타는 따로 배터리 교체가 필요가 없어졌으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편의성도 굉장히 높아졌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제로 고프로 텐과 볼타를 사용하면서 느낀 점이 있는데, 고프로 정품 배터리 용량이 천칠백이십 밀리암페어 시라고는 해도 실사용하면서 포케이 육십 프레임 촬영을 하면서 배터리 자체가 굉장히 뜨거워지고 이거 터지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발열에 있어서 걱정될 때가 많았거든요. 그런데 볼타를 쓰고 나서부터는 장시간 촬영을 해도 발열 수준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어서 배터리 용량 자체가 커져서 절대적인 촬영 시간 자체도 올라갔지만 발열도 줄였기 때문에 한 번에 one take로 촬영할 수 있는 시간도 늘어났다는 점, 발열로 인한 스트레스가 많이 줄었다는 점, 이 부분이 가장 만족스러웠습니다. 볼타 단점 뭐 있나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무게도 이 정도면 꽤 가볍습니다. 굳이 말하자면 요거 이 부분 다시 보여드리면은 이쪽에 카메라가 체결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 또 하나가 달려 있습니다. 저는 이거 왜 달려 있는지 몰랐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촬영을 하다가 이 상자를 다시 보니까 여기에 이런 식으로 볼타를 체결한 상태에서도 다시 백팩이나 체스트 부분에 mounting을 할 수 있게끔 나온 거더라고요. 물론 필요하신 분들도 있을 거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 왜 있었을까라는 궁금증? 의문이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상자를 보니까 어, 납득이 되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뭐 이 정도예요. 처음에는 이거 잘 몰랐을 때는 이거 왜 달려있지? 라고 해서 약간 의문이 드는 점이었는데 그것조차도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번 볼타는 정말 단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번 액세서리는 정말 신의 한 수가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잘 만들었다는 것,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사실 고프로가 이번에 히어로 텐까지 오면서 모든 면에서 굉장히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받는데 단 하나, 배터리 때문에 그 좋은 장점들이 전부 다 평가 절하를 당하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런데 볼타를 사용함으로써 그 부분들을 모두 다 해결을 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 정말로 본체 자체만 운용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원래도 삼각대 이렇게 핸드 그립 쓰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볼타 어, 굉장히 훌륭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이 제 다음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나스와 고프로 텐과 볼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